아, 또 잠이 안 온다. 시계를 보니 벌써 새벽 3시. 몸은 피곤한데 눈은 말똥말똥. 머릿속엔 온갖 생각이 꼬리를 물고 떠오릅니다. 왜 나는 누워도 잠이 안 올까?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이런 밤을 수없이 반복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불면증은 단순히 잠을 못 자는 문제가 아닙니다. 하루 종일 이어지는 피로감, 무기력과 집중력 저하, 그리고 다시 다가올 밤에 대한 공포까지. 오늘 영상은 그런 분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수면제 없이도 불면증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과 꼭 수면제를 써야 한다면 어떻게 써야 하는지, 그리고 비교적 안전한 대체 수단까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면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이 작지만 분명한 해결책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먼저 불면증을 겪는 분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보이는 특징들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수면에 대한 과도한 집착, 완벽주의적인 성향, 그리고 불규칙한 수면 습관 때문에 잠들기가 매우 어렵고 새벽에 자주 깨게 되면서 낮 시간에도 피로감이 지속되는 경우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힘들었다고 하시는 게 반추입니다. 잠을 자려고 누우면 쓸데없는 생각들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도는 것이죠. 잠자리에만 누우면 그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아서 잠을 못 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꽤 많으세요. 자려고 누우면 계속 생각이 나는 거죠. 예를 들면 내일 중요한 발표가 있는데 오늘 잠을 못 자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오늘은 꼭 7시간은 자야 해. 아니면 내일 망해. 지금 자면 3시간밖에 못 자는데. 그리고 이불킥을 할 정도의 흑역사까지도 생각나게 됩니다. 이런 생각들이 오히려 뇌를 각성시키고 불안과 긴장을 키워서 더 깊은 불면에 빠지게 되는 악순환을 만들게 됩니다. 현재 내가 잠을 못 자는 이유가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런 문제들은 원인을 알아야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면증은 보통 어떤 특정한 사건 이후에 시작됩니다. 대부분의 불면증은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닙니다. 어떤 심리적인 스트레스나 충격적인 사건 이후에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가까웠던 사람과의 극심한 갈등이나 믿었던 사람들에게서의 배신이나 이별, 오랫동안 준비했던 시험에서의 낙방, 예상하지 못한 해고나 재산 문제로 인한 소송 등 이런 사건들은 단순히 감정적인 불편함을 넘어서 우리 뇌를 위기 상황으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그 결과 뇌는 계속해서 각성 상태, 쉽게 말해 위험에 대비한 긴장 모드를 유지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과각성 상태입니다. 밤이 되어도 몸은 여전히 전투 준비를 하고 있고 머릿속은 사건을 떠올리며 계속해서 생각 중이고 심장은 미세하게 빨라지고 근육도 미세하게 긴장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누워있어도 몸은 자려고 하지 않고 생각은 멈추지 않으며 결국에 잠들지 못하는 밤이 반복되는 거죠. 그날 이후로 나는 다시는 편하게 잠들 수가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렇게 불면증이 심해지면서 많은 분들이 수면제를 찾게 됩니다. 처음엔 약을 먹으니 잠이 오네 하고 안도감을 느끼지만 사실 그것은 잘 잔 것처럼 느끼는 착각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시간이 지날수록 약효가 약해진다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복용약을 조금씩 늘어나게 되고 결국 약 없이는 잠을 못 자는 상태, 즉 수면제 의존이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실제로 가수 아이유 씨도 한 방송에서 이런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한창 바쁘던 시절 너무 예민해지고 잠을 잘 못 자니까 수면 유도제를 계속 먹게 됐다. 나중에 습관처럼 의존하게 되더라. 그녀는 이후에 그 약을 끊기 위해 굉장히 고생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유명인들도 똑같이 겪는 문제입니다. 수면제가 문제인 것이 아니라 계획 없이 쓰는 방식이 문제입니다. 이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처방 그 자체보다 사용 목적과 방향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불면증을 겪는 분들이 흔히 빠지는 가장 큰 착각이 있습니다. 바로 노력하면 잠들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꼭 자야 돼. 내일 회의 있는데 지금이라도 자야 하는데. 이렇게 잠을 자려는 의지가 강해질수록 오히려 뇌는 더 각성하고 몸은 더 긴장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한 30대 직장인 A씨는 불면이 시작된 이후 매일 밤 10시에 침대에 누워 수면 음악을 틀고 명상을 하고 핫팩을 올리고 아로마 향을 피우며 온갖 방법을 시도했지만 오히려 이런 준비가 오늘도 잠을 못 자면 어쩌지? 라는 불안을 키웠다고 말합니다. 그 결과 그는 점점 수면이라는 의식 자체에 예민해지고 나중에 침대에만 누워도 불안해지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좋은 방법이 오히려 불면을 강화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면을 통제하려는 그 의지가 수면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아이러니를 만드는 것이죠. 진짜 회복은 오늘 못 자도 괜찮다. 나는 지금 쉬고만 있어도 충분하다. 라는 수용에서 시작됩니다. 잠은 노력해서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놓아주는 순간 찾아오게 됩니다. 불면에서 벗어나기 위해 가장 먼저 할 일은 나는 오늘도 못 자도 괜찮다. 라는 수용의 태도를 갖는 것입니다. 이 말은 그냥 자기 위로가 아닙니다. 실제로 심리치료 분야에서는 불면증을 위한 인지행동치료라는 기법이 널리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 치료의 핵심은 바로 잠을 통제하려는 시도 대신 수면에 대한 인지와 태도를 바꾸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못 자면 내일 망할 거야 대신 오늘 좀 덜 자더라도 우리 몸은 스스로 회복할 줄 안다라는 생각을 반복하면 불면을 유발하는 불안과 긴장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연구에 따르면 CBT-I를 6주간 진행한 불면증 환자의 78% 이상이 수면의 질이 개선되었고 심지어 수면제를 복용한 그룹보다 효과가 오래 지속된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즉, 수면에 대한 잘못된 믿음을 버리는 것이 그 어떤 약보다도 더 근본적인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면제는 절대 먹으면 안 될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수면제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특히 큰 스트레스 상황에서 단기적으로는 회복용 도구로 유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수면제의 역할은 치료제가 아니라 일시적인 방법이라는 점입니다. 신경과학적으로 볼 때 수면제는 뇌의 가바 수용체를 자극해 일시적으로 신경을 진정시키고 뇌파를 느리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자연스러운 수면과는 구조가 다릅니다. 뇌가 휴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억제된 상태에 가까운 것이죠. 그리고 수면제를 장기간 사용할 경우 수용체 민감도 감소, 의존성 증가, 자연수면 능력이 저하 같은 부작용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면제를 복용할 땐 단기 목표와 함께 반드시 언제 끊을 것인가를 포함한 탈출 계획이 필요합니다. 그 계획 없이 무의식적으로 복용을 이어가면 수면제가 오히려 수면의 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최근에는 수면제 대신 보다 부작용이 작은 대체 방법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식물성 멜라토닌입니다. 멜라토닌은 우리 몸이 밤이 되면 자연스럽게 분비하는 수면 유도 호르몬인데요. 이를 식물 유래 성분으로 보충해주면 수면 리듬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장기간 복용 시에도 의존성 위험이 적고 자연수면을 유도하는 방식이라 비교적 안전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멜라토닌 역시 체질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으므로 처음에는 소량으로 시작해보고 충분한 수면 위생과 함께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수면제는 단기적인 해결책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으며 자연적으로 수면 리듬을 회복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 과정에서 식물성 멜라토닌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겠죠. 불면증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고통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약 없이도 회복할 수 있는 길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오늘 영상이 잠에 대한 압박과 불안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이 되시길 바랍니다. 잠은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믿고 맡길 때 비로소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가짐만으로도 잘 안 되신다면 혼자서 극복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 영상 하단의 링크를 통해 식물성 멜라토닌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꼭 이어서 시청해보세요. 오늘 밤 조금은 가벼운 마음으로 여러분의 밤이 평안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